안 보고 들어서 막 하나, 안 보고 들어서 움직이는 거 맞춰도 돼. 둘, 안 보고 들어서 셋, 안 보고 들어서 넷, 안 보고, 아, 안 보고 들어야 된다. 안 보고 들어서 다섯, 안 보고 들어서 여섯, 안 보고 들어서 일곱, 안 보고 들어서 보고 난 다음에 친다 이게 여덟, 안 보고 들어서 아홉, 안 보고 들어서 열, 영이 열 차리 준비. 뛰매고. 충분히 이해한다, 이해한다. 왜냐면 쉬는 날에 와가지고 쉽게 어쩔 수 없다. 기분이가 못 오는 거 신경 전혀 안 쓰니까. 왜냐면 주말에 따로 쉬는 데 해가지고 다른 게 오는 게 쉬운 일이 아니다. 알겠나? 주중에라면 모르겠는데 따로 시간 내는데 주말에 오는 게 충분히 이해하니까. 뭐 기분이가 먼저 보여줘. 기다리는 동안 원래 순서대로 영이 해야 되는데 기분 해왔으니까. 자, 보고 틀리면 다시 안 보고 하면 돼. 알겠나? 하나, 번호 내가 대신 이렇게 잘했어. 둘, 나중에 옆차기 사장할 때 도움 되거든. 사장할 때. 셋, 잘했어. 넷, 차고 돌아온 게 얼마나 중요한데. 다섯, 오, 저건 많이 이러는데. 여섯, 해본 사람하고 안 해본 사람이 차이 많이 나거든. 일곱, 여덟, 점점 실력이 는다. 경기할 때 다음 써야 되니까. 아홉, 팔짱할 때 주면 뒤돌차기까지 다 들고 있을 거야. 열, 잘했어. 자, 영희 준비. 영희는 뭐 발차기 천재니까 잘할 수 있겠지. 세워놓고. 나중에 니 세게 차면 니 엉덩이 때리고 있을 거야. 아까 사모님 엉덩이 멈추는 거 맞지, 그지? 그 정도 하면 될 거야. 발을 들고 확인하고 뒤로 보고 차, 차고 저기. 하나, 둘, 봤지? 기다리고 차는 거. 이게 천재, 천재 김영의 솜씨다.
셋. 이걸 좀 이따가 너희, 너희들 힘 찍어야 돼. 내가 찍어주면 이게 다 통. 넷. 자기가 자기가 저자니까 내가 말해야 돼. 다섯. 기본 했던 거, 계단에서 했던 것도 노력해서 찍어야 돼. 옛날에 누나 다 찍었거든. 원래 거기 맞추면 안 돼. 들었어. 빨간 데 맞춰야 돼. 다시. 오른발 다시. 움직여보고 기다렸다가 다시 실패. 기분 지난주 기억나지, 그지? 컴퓨터 있잖아. 기다렸다가 딱 보고 들고 들고 딱 타이밍 잡고. 아니, 다시 앞에 안 보고 들어야지. 잡으면 안 돼. 잡으면 안 돼.
아, 잡았는데?
어. 여섯. 다섯인가 여섯인가 모르겠다. 머리 돌리고 기다렸다가. 일곱. 일단 맞추면 돼. 뒤차기는 발가락이 셋이 넘어있다. 대용, 아이, 에이! 안 보고 들어야지. 여덟. 얘가 생각보다 그렇게 천재는 아니었다. <laughs> 아홉. 열. 잘했어. 자. 하나, 둘, 셋, 넷, 아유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하나, 둘, 셋, 아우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거하고 추가된 게 있다. 잘 받아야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둘, 열.